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주의 말씀이 들어가게 하시고, 주님 오늘 전해야 할 주의 말씀이 이들의 마음밭에 심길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무엇보다 이 자리 가운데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주님 마음을 들고 주께 헌금한 주의 사람들, 주님 잊지 마시고 또 드리고 싶으나 주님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인하여서 드리지 못한 그 안타까운 마음도 함께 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제가 와서 몇 가지 놀랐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정말 그 한국의 나폴리라고 제가 들었는데 정말 깜짝 놀랄 만큼 아름다운 곳이라는 것을 제가 놀랐고, 두 번째로 교회가 이제 보통은 이제 교회를 이렇게 사진으로 찍으면 보통은 이제 조금 포토샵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큰 기대를 많이 안 하고 왔어요. 왜냐하면 이게 보통은 이게 포토샵을 하니까 아, 어느 정도겠구나 했는데 교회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놀랐고, 또 오늘 약 한 15명에서 20명 정도가 오신다고 했는데 네, 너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살짝 긴장이 되네요. 네, 정말 아름다운 교회라서 제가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고, 또 한 가지 기억이 남는 거는 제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성경책을 끼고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제가 이게 성경책이 되게 낡았어요. 근데 이게 성경책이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어떻게 아내에게 허락을 받아야 할까 고민을 했는데 김영광 목사님이 설교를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날 바로 아내에게 얘기했습니다. 설교를 하러 가야 되는데 성경책이 너무 낡았다. 그래서 제가 지금 처음 계시한 거예요. 여러분, 목사가 들만한 성경책 아닙니까 이게? 괜찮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 성경책을 볼 때마다 내가 성경책을 살 수 있게 해준 교회라는, 이 통영의 꿈과사랑의교회가 그런 교회라는 생각이 늘 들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이렇게 말씀을 나누게 된 이길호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에게 영광을 올려드리고, 지금 열심히 청년들과 이제 말씀을 나누고 또 은혜를 받고 계신 김영광 담임 목사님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저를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나이는 한국 나이로 38살입니다. 태어나 보니 믿음의 4대 집안. 여러분, 이 중에 믿음의 4대 집안이 있으신가요? 이게 저에게 하나의 그 자랑인데, 혹시 이게 부끄러운 일 아니잖아요, 여러분?
간혹 가다가 이 청소년들, 제가 청소년 사역을 오래 했었는데 청소년들은 엄마 아빠 2대 2대 합쳐가지고 <laughs> 자신을 4대라고 소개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한쪽에서 더 긴 쪽을 우리가 얘기하는 거잖아요. 혹시 이쪽에 4대, 믿음의 4대 집안이 있으실까요? 한쪽으로요. 엄마든 아빠든 한쪽이잖아요. 있으세요? 4대? 이쪽은 여기 어린 친구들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있어요? 네, 그렇죠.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 저도 이제 좀 분발해서 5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제가 아이가 아직 없습니다. 네, 믿음의 집안이라는 것, 그리고 개척교회 목사를 했던, 지금도 개척교회이신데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1남 3녀 중 장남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저희 집안은 기독교 4대 집안이긴 하지만 증조 할머니와 할머니만의 신앙으로 이어진 집안이었습니다. 이 할아버님들은 뿌리 깊게 유교를 섬겼던 집안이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는 좀 시집살이를 조금 하셨어요. 저는 명절 때가 되면 3일 전에 당연히 음식을 하는 거고, 그리고 남녀는 따로 밥을 먹어야 하며, 그리고 남자는 주방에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살았어요. 여러분, 지금 벌써 고개를 돌리시는 여성분들이 계십니다. 지금은 제가 좋은 고무장갑이 어디 있는지 찾고 다닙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 옛날의 습관들은 다 버린 지 오래입니다. 제 어머니가 시집살이를 조금 하셨는데, 그러던 중에 위로 두 명의 큰 아버지와 아래 한 명의 작은 아버지를 제끼고 세 번째 아들이었던 저희 아버지가 저희 어머니와 저를 출산함으로 말미암아 집안의 첫 손자가 되어지고 또 존귀와 사랑을 받는 며느리로 거듭나게 되는 이 born again, 다시 태어남을 저희 어머니가 저를 통하여 이제 경험하시게 됩니다. 그러니 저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믿음의 4대 집안, 아버지도 목사, 저도 목사, 태어나자마자 어머니를 born again 시킨 귀한 존재가 바로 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표정을 보니까 누구는 궁금하지 않은 너의 이야기를 왜 이렇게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 저의 소개가 오늘의 본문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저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저희 어머니가 시집살이를 면하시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들. 근데 궁극적으로 이 아들이라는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죠?
대를 잇는다. 맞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는 이 대를 이었다는 이 안도감 때문에 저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는 아주 느지막이 예수님을 영접하셨기 때문에 그 전까지 이 제사와 대를 잇는 것에 굉장히 예민하시던 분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본인의 묘자리도 돌아가시기 20년 전부터 준비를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명절이 되면 산에 올라가서 여기가 내가 묻힐 자리다 라고 저에게 늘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자리가 왜 좋은지, 어렸을 때니까 잘 못 알아듣는데 뭐 오른쪽에는 뭐 호랑이가 있고 왼쪽에는 뭐 용이 있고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런 거 설명을 쭉 해주시면서 이 자리가 명당이다, 나를 꼭 여기다 묻어야 된다, 이렇게 늘 얘기해 주던 분이셨습니다. 이런 분에게 저에 대한 의미는 우리 집 대가 이어진다는 가장 확실한 안도감이었을 것입니다. 그 안도감에 첫 손주라는 마음이 덧입혀져서 저는 말할 수 없는 사랑을 받고 자란 사람입니다. 할아버지에게. 그 증거로 할아버지가 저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는지, 저를 어머니가 10달을 품으셨잖아요. 그때 이름을 못 정하셨어요. 너무 귀해서. 제가 태어난 지 3일이 지나도록 출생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름을 못 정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귀했는지. 그래서 작명소에 가서 40년 전에는 10만 원이 큰 돈이었잖아요. 거금 10만 원을 들여 이름을 받아오십니다. 그래서 제 이름이 길호, 이거를 작명소에서 지은 이름이에요. 이 아이러니하게도 할아버지가 그 10만 원, 거금 10만 원을 받아서 제 이름을 정해오셨는데, 근데 출생신고를 하다가 한자가 헷갈리셔가지고 <laughs> 전혀 다른 한자를 쓰셔서 저는 한글 이름은 길호라는 이름이 똑같은데 한자는 전혀 다른 것을 쓰고 있습니다. 왜 그러셨는지 나중에 천국 가면 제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와 비슷한 상황이 나옵니다. 대를 잇게 되는 일. 삶의 가장 큰 안도감을 가진 아브라함과 그 안도감의 주인공 이삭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몇 살에 낳았죠? 몇 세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걸 모른다고 지옥에 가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본적 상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00세에 아들을 낳습니다. 여러분, 100세의 아들을 얻으면 거의 손자입니다. 제가 보니까 사람들이 말하길 아들보다 손자가 더 귀하고 더 예쁘대요. 동의가 될까요? 네, 너무 예쁘죠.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인 본 부인 사라를 통하여 얻은 유일한 아들입니다. 이제 자신과 그 자신의 자식을 통하여 복이 흘러간다는 약속, 즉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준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약속의 증표인 것이죠. 자, 그렇게 아들 같기도 혹은 손자 같기도 한 이 이삭이 무럭무럭 자랍니다. 그 사이에 하갈과 낳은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혀서 쫓겨나기도 하고, 이스마엘이 죽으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극적으로 살아나 한 민족을 이루는 이야기도 있지만, 역시나 성경의 중점은 약속의 아들인 이 이삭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게 이삭이 자라서 아브라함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 한 시험이 하나님으로부터 찾아왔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독자 이삭을 잡아 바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시험이 아니라 사실 이 시험은 너무나 세세하고 잔혹한 시험입니다. 무슨 말씀인지를 지금부터 살펴볼 건데, 본문을 보면 왜 제가 세세하고 잔혹하다 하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2절입니다. 우리 한번 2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것은 첫 번째로 사랑하는 독자라는 점입니다. 원어로 보면 이게 굉장히 명확한데, 사랑이라는 아합이라는 단어와 독자라는 야힛이라는 단어 뒤에 바로 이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왜 제가 이 단어를 가지고 지독한 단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이 말 속에 무엇이 들어있기에 하나님이 치밀한 분이라고 제가 설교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제가 만일 아브라함이었다면, 저예요, 저 한정. 저는 사랑하는 독자라는 단어가 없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네 아들 이삭을 바치라 라고만 하셨다면 저는 어떻게 했을 거냐면, 이스마엘을 찾던 아니면 집안에 있던 누구든 남자 하나를 데려와서 개명시켜요. 뭐로요? 누구로? 이삭으로. 여러분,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저를 굉장히 믿음 없는 목사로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눈빛을 제가 방금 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자녀가 지금 옆에 앉아 계신 분도 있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꿈에 나타나셔서 그 자녀를 잡아 바치래요. 딱 이름 얘기하면서 그 자녀 잡아 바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쉬운 일일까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삭을 잡아 바치라는 것은 이삭의 삶을 하나님에게 평생 바치라는 의미가 아니라 진짜 목숨을 끊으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아직 아이가 없지만 상상만으로도 제 아이는 못 잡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아이를 데려와서 개명을 시키더라도 그 아이를 바쳐야 되겠어요. 저만 믿음이 없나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하나님 만약 네 아들이라고만 얘기했다면 저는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분명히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 여러분 딱 정해주십니다. 그냥 아들이라면 아무 남자애 하나 데려와서 이삭이라 명하고 그를 잡으면 되는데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래요. 일단 저의 첫 번째 계획은 실패했습니다. 이룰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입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그치지 않고 지독하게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아들을 죽이는데 장소와 방법을 정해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정해준 산으로 가서 어떻게 죽여요? 번제로 태워 죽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왜 지독하냐면, 여러분 또 저예요. 저 한정. 만약 하나님이 죽이는 방법을 정하시지 않았어요. 그럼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삭이 늙어 죽을 때까지 제가 오래 살아버립니다. 산삼을 먹든 녹용을 먹든 제가 오래 살아버려요. 그래가지고 아들 이삭이 자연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진짜 아들이라면 저는 번제로 못 바쳐요. 내가 사랑하는 그 아들은 절대 하나님의 명령이라도 내 손으로 못 죽여요. 그래서 온갖 수를 써서 아들 이삭이 하루라도 더 살게 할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이야기라면 누구라도 그런 방법을 택할 수 있을 겁니다. 하루라도 더 살리고 싶은 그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 빠져갈 길을 다 막으세요. 번제, 즉 몸이 갈갈이 찢겨서 태워 형체도 없이 나에게 바치라는 겁니다. 저의 두 번째 계획도 실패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은 아브라함도 저와 같은 계획을 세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는지도 몰라요. 아주 철저하게 그 누구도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조목조목 다 조항을 달아놓으십니다. 이제 피할 길은 없습니다. 옴짝달싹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떠한 마음이었는지는 성경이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순종을 합니다. 더 이상 방법이 없어 포기한 것인지 하나님을 신뢰한 것인지를 모르겠으나 바로 다음 날 일찍이 짐을 챙겨 이 아들 이삭과 길을 떠납니다. 짐을 챙겨 3일 만에 드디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산에 도착을 합니다. 성경은 이때 아브라함의 심경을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것이 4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통하여 이 아브라함의 심정이 드러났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만일 아브라함이 담담히 이삭을 데리고 갔더라면, 만일 그가 그 마음 가운데 아, 설마 이 이삭이 죽겠어? 라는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걸어갔더라면 그는 무겁지 않은 마음으로 앞을 보면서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기록해요? 3일째 되던 해 때에 눈을 들었다. 그러니까 즉 아브라함은 정말 이삭을 죽일 마음으로 무거운 마음으로 고개를 박고 갔다는 것이에요. 내가 아들을 이제 죽여야 하는데, 내가 이 두 손으로 아들을 잡아야 하는데, 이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마음속으로 이 아들을 잡아야 하는 그 어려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갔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정말 죽일 마음을 품은 것입니다. 히브리서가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증명하죠. 여러분, 여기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차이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전승에 의하면 이 사건 이후로 사라가 죽거든요. 근데 그 죽는 이유를 이때 아브라함이 진짜로 이삭을 죽이려는 마음을 품고 데려갔음에 충격을 받아서 이 사라가 죽었다라고 이제 이거는 이제 전승이니까 기록을 해요. 여러분, 어머니는 자식이 죽을 뻔했다는 얘기만 들어도 손발이 떨려요. 근데 아빠는 잡아 죽여야지 이런 <laughs> 생각을 하면서 걸어가는 게 이 아버지의 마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올려 봐도 우리 아버지는 그럴 수도 있겠다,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시거든요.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여튼 그 무거운 마음이지만 그 아들을 죽일 마음으로 아들에게 나무를 지게 하고 산을 올라가게 합니다. 이삭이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이삭이 묻습니다. 7절입니다. 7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게 여기 있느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지금 이 질문을 이삭이 던졌다는 것은 이삭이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이 이삭의 나이가 어린 나이가 아니에요. 유대 전승인 미드라시에 의하면 이때 이삭은 37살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현대 신학자들도 15살에서 25살 정도는 되었다라고 봅니다. 즉 그는 사리 분별을 할 수 있는 나이라는 거예요. 또 아버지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배를 보기도 하고 경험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그가 궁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버지가 갑자기 아침에 깨우더니 가자 해서 이제 일어났어요. 3일길을 왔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가자 해서 왔고 예배를 드릴 것처럼 왔는데 종들은 산 밑에 내려놓고 자신은 나무를 짊어지게 한 뒤에 아버지는 손에 불과 칼을 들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한마디를 안 해요. 분위기가 쫙 가라앉고 그냥 묵묵히 걸어가는 아브라함. 여러분, 지금까지 내가 알던 그 아버지의 분위기가 아닌 것이죠. 지금 이상한 상황들이 계속 이 이삭에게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이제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런데 이 아버지인 아브라함이 대답이 좀 이상합니다. 우리 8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기서 하나님께 바칠 양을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 지금 설교 하나하나가 이제 복선이에요. 스릴러의 한 조각조각처럼 쫙 깔리고 마지막에 이 복선이 쫙 밝혀질 거예요. 한순간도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무엇을 준비했다고 말하죠? 이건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시력의 문제거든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시면 나와요. 그 어린 양이라고 기록되지 않나요? 우리 같은 성경을 쓰고 있잖아요. 혹시 여기 개역 한글 쓰시나요? 아니죠. 개역 개정을 쓰고 있잖아요. 이 말은 절대로 아브라함이 할 수 없는 말이에요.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하여 직접 어린 양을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직접 준비하신 단어와 또 어린 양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자, 여기까지 읽었다면 우리는 이제 퍼즐을 맞춰볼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참으로 이상하게 몇 가지의 단어들이 누군가와 너무나 닮아있고 맞닿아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어떻게 하셨어요? 목사가 질문을 하면 보통 인물 중에 열의 아홉은 예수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맞아요. 예수님. 정말 소름 끼치게 비슷하면서도 맞닿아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던질 텐데 여러분의 입으로 한번 대답을 해보시겠어요? 여러분, 이삭은 누구의 독자입니까? 아브라함. 예수님은 누구의 독자이시죠? 하나님. 이삭은 무엇을 짊어지고 죽으러 산에 올랐나요?
나무. 예수님은 무엇을 짊어지시고 죽으러 가셨나요? 나무 십자가. 이삭은 나무 제단 위에서 무엇처럼 죽어야 했죠, 원래? 어린 양. 예수님은 실제로 무엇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셨나요? 어린 양. 이삭과 예수님이 너무나 닮아있고 맞닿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독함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설교 다 끝났어요. 이제부터 시작이라니까 마음의 준비가 지금 안 되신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설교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2절을 보니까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게 일러준 한 산으로 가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모리아 땅의 산, 즉 모리아 산이라고 볼 수 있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역대하 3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리아 산에다가 무엇을 건축해요? 성전을 건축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 모리아 산에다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성전을 그는 건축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리아 산 중에는 언덕이 여러 개가 있어요. 공교롭게도 이 가장 아름다웠던 성전인 솔로몬 성전의 바로 앞에도 자그마한 언덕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언덕의 이름이 후세에 이렇게 전달됩니다. 골고다의 언덕. 저는 한 사람의 신학자로서 확신하건대 오늘 창세기 22장 사건의 주요 무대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알려준 그 한 산, 이삭이 번제로 올려져야 할 그 한 산, 바로 골고다 언덕이라고 확신합니다. 수많은 산이 있는데 굳이 3일을 걸어가야 할 산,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서 죽은 뒤에 나무로 태워져야 할 번제로 이삭을 바치라고 한 것은 약 2000년 뒤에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갈기갈기 찢겨져 나무 십자가에 올라와서 번제처럼 태워져야 할 그 예수님을 예표하기 위한 것입니다. 얼마나 가슴 먹먹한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아브라함은 준비된 하나님의 어린 양이 있어서 자기 아들은 살렸어요. 죽음을 면합니다. 그런데 8절 아브라함에 비해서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 스스로가 친히 어린 양을 준비하시고 그 어린 양을 죽이시는 것.
예수님을 준비하여 아들이 십자가 위에서 올라가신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 울부짖으며 아버지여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할 때에 그분은 귀를 막으십니다. 아들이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 아버지를 찾을 때에도 그는 자신의 눈을 가리우시고 아들을 인간에게 내어 던져 주시는 것이죠. 그 비정한 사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비정한 사랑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처럼 수평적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에요. 수직적 시간 가운데 그분은 계시죠. 그러므로 그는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같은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이삭이 번제에 오른 그 시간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시간이 동일하신 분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비참합니까? 자신의 아들은 죽이면서 외면하면서 남의 아들은 살려야 돼요. 남의 아들인 이삭은 살리면서 자기 아들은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서 죽이는 하나님의 비정한 사랑. 그런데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에게 그 비정한 사랑을 주셨습니다. 왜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의 피가 아니면 구원받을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고결한 가치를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에게 귀한 존재인지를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고결하고 귀한 존재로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까지도 내어주신 그 사랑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삶을 살아보니 참 이상한 걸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사람은 티가 나더군요. 그런 말 있지 않아요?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사람은 티가 나더라. 여러분, 저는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많이 부어진 사람으로 티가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 사랑받은 티를 세상에게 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교회에 오면, 아니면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이 이상하다는 생각을 해야 되죠. 너는 참 사랑 많이 받은 티가 나. 내가 너를 보면 참 기분이 좋아져. 그러면 여러분, 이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맞아, 나 사랑 많이 받았어. 누구에게?
예수님 하나님에게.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나를 이렇게 사랑 많이 받은 티가 날 수 있게 해주셨어. 그래야 그 하나님의 지독하고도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다른 이야기, 그리고 이 교회 안에 서로가 나누길 바랍니다. 세상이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지독한 사랑이 궁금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엄청난 사랑을 우리만 갖는 것이 아니라 세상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가지고 아름답게 살아가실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결단 찬양하실 텐데 앞으로 그 사랑받은 티를 내며 우리가 그 사랑받은 은혜로 살겠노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